자, 안녕하십니까. 방송인 이디스고요. 유튜브 구독 신청과 그리고 캔티비, 건티비는 매일 오후 4시에 방송하고 있는 이디스고요. 예. 방송에서 얘기했었는데 좀 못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만 이제 또 따로 편집을 해서 넣을까 하다가 그냥 이제 한 번 더 그냥 되새김을 유튜브 시청자분들과 또 방송에서 시청하신 분들도 이제 듣지 못했던 부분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소개하려고 하는 부분은 이제 그 까루씨와 그 짐캐리 씨 사건인데, 그 까루씨가 이제 그 방송을 하고 있는데 두 분이 뭐 술을 먹고 나서 나중에 이제 방송을 계속 이어나간 건지는 모르겠는데, 까루씨 방송인데 이제 짐캐리 씨가 게스트로 온 거예요. 근데 이제 짐캐리 씨가 술병을 치우고서 시청자들도 더 들어오고 이제 그 별풍도 더 많이 터지게 하기 위해서 19금 체크를 푼 거죠. 예. 아마 이제 술병이 안 보이면 19금을 풀어도 되나 봐요. 예. 근데 이제 그 까루씨 입장에서는 그 허락 없이 본인의 그 장비를 만졌으니까, 예. 이제 쌍욕이 나오고 이제 좀 심한 말들이 좀 오갔어요. 예. 개새끼란 말을 비롯해서 뭐 심한 말들도, 예. 그래서 이제 그 뭐 YC라든가 아니면 뭐 시청자분들이 너무 그 심하다, 인격이 뭐 글러먹었다, 뭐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뭐 우리 까루씨 좀 제재 좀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 저는 뭐 까루씨 팬은 아닌데 이번 사건은 그냥 이제 좀 문제를 삼고 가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, 일단은 짐캐리 씨가 그래도 방송을 한 7년 정도 했으면은 상대방의 방송 장비를 만지면 된다 안 된다, 허락을 받고 해도 된다 안 된다 정도는 좀 알아야 될 정도의 경력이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뭐 실수에 비해서 욕을 많이 먹었다, 심하게 먹었다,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, 일단은 어쨌든 간에 상대방이 잘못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은, 우리 그 짐캐리 씨가 만약에 두 분이 술을 마시고 나서 그 후였다면은 판단이 흐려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모르고 캐치를 못한 부분에 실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 방송 장비에 대해서 만져서는 안 되고요. 예, 실제로 이제 그 방송 장비를 만지다가 실수하는 BJ들도 많기 때문에 모르고 이제 뭐 술병이 갑자기 다시 튀어나온다든가 아니면 미처 이제 치우지 못한 부분에 이제 뭐 나올 수도 있고, 뭐, 실수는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. 예. 그리고 이제 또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뭐냐면은, <clears throat> 물론 이제 그 짐캐리 씨는 이제 어떻게 본다면은 그 도움을 주기 위해서 뭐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제가 또 안 좋게 봤던 거는 바로 아, 죄송합니다 형님, 시청자들 좀 더 들어오게 해드리려고 했던 건데 기분 상하셨다면 죄송합니다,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본인이 욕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마디도 안 나와요. 예, 너 1분만 조용히 해. 그때라도 죄송합니다. 예, 제가 형님 좋아하고 형님 그 사랑하는데 좀 그래도 시청자들 더 들어오시고 저도 이제 그 게스트로 왔는데 또 아이템 안 터지거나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시청자도 들어오고 아이템도 많이 터지게 하기 위해서 좀 부득이하게 좀 여쭤보고 했어야 되는데 물어보지 않고서 이제 좀 장비도 만지고 좀 풀어서 죄송합니다. 이런 모습이 좀 저는 보고 싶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예. 근데 그런 장면이 없어요. 그 해당 그 Y씨가 올린 영상에는. 예. 오히려 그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형님, 형님 별풍 터졌어요. 별풍, 별풍 요런 얘기가 나오는데, 저는 이제 그 대륙 TV를 보다 보면 가끔씩 이게 뭐 컨셉인지 주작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이템이 터져가지고 그 아이템을 얘기하면서 뭐 위기를 모면한다든가 아니면은 잠시나마 이제 그 이야기에 대해서 잠시 이제 그 안 좋은 기운을 좀 뺀다든가 이런 그런 그 위기 모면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시청자들이 쏜 별풍에 대해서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, 저는 그런 자세가 좀 보기 안 좋더라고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예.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만약에 이것이 실수라고 생각이 되고 상대방이 봤을 때 방송 7년 했잖아요. 예. 7년 정도 했으면은 이렇게 했으면 좀 상대방이 기분 나쁠 수도 있겠다. 이 정도는 캐치를 해가지고 상대방이 기분이 상했다고 얘기하면 아, 죄송합니다. 일단 요 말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근데 죄송하다는 말은 안 나오고 아, 술병 치웠잖아요. 아, 왜 그러세요 도대체. 아이, 별풍 터졌어요 형님. 이게 먼저 나와야 될 말이 아니라는 거죠, 개인적으로. 물론 이제 그 후에 뭐 까로 씨가 이제 뭐 짐캐리 씨한테 욕하는 부분이나 뭐 말하는 부분이 좀 너무 이제 심하긴 했어요. 근데 본인도 이제 그 뭐 시청자분들이라든가 다른 분들에게 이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그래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실수였지만 나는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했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사과하는 모습도 좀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. 예, 개인적으로. 예. 그러니까 요것은 이제 그 까루씨가 뭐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제재할 정도의 사항은 아니다 생각되는 부분이 죄를 지었을 때 사과를 먼저 하고서 또 상대방에게 형님 그래도 제가 이제 사과도 드리고 뭐 물론 뭐 그렇게 뭐 맘대로 만진 건 잘못되긴 했지만 좀 마음이 아프고 좀 그렇네요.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, 시청자분들도 만약에 짐캐리 씨가 사과를 먼저 했다면은 아니 사과하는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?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 사과를 안 하고 막 장난하듯이 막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예. 그리고 뭐 가만히 있다가 뭐 나중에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. 예. 그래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본인이 이제 방송에서 뭔가를 할 때 상대방이 이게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다 이런 거를, 왜냐면 장비 만지는 건 기본이에요. 상대방이 장비를 만지면 허락 없이 만지면은 기분 나쁠 수 있다. 이건 기본으로 모든 방송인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상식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됐을 때는 사과를 드리면서 아 이건 실수구나, 좀 죄송한 자세를 갖추고, 예, 그런 것도 이제 좀 갖춰야 되지 않을까. 예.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모든 죄를 좀 까루시로다가 <laughs> 몰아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뭐 방송 7년 하셨다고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한 부분을 짐캐리 씨도 좀 보완을 하고, 예, 까루씨 입장에선 좀 까루씨도 이제 너무 심하게 욕했던 부분은 좀 반성하고, 예, 두 분 다 이제 좀 반성하고 좀 개선하면은 될 부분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예. 누구 한 명의 죄가 아니라 두 분 다의 죄예요. <laughs> 엄밀히 따지면. 근데 너무 이제 한쪽으로만 몰고 가서, 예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예. 방송 보고서 뭐 기분 좀 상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까루씨나 아니면 짐캐리 씨 좀 기분 상하셨다면 좀 죄송하고요. 개인적으로 좀 들었던 생각을 말씀드리게 됐습니다. 예. 자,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. 예, 캔티비, 콘티비는 매일 4시에 라이브로 방송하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